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의 비대위가 오늘 출범을 합니다. 내일 가처분 재판을 앞두고 그래도 오늘 주호영이 뭐 인선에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주호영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내일 재판을 앞두고 오늘 비대위를 출범시키는 것이 당의 안정에 도움이 된다, 재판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오늘 오후 두 시에 의원총회를 열고 추인을 받은 뒤에 비대위원을 공개를 하고 오후 세 시에 상임전국위를 열어서 결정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비대위원 총 아홉 명인데 권성동, 성일종 정책위 의장은 당연직이다 해서 포함이 되고, 충청의 엄태영 의원, 이용호 의원, 이소희 세종시 의원, 이소희 세종시 의원은 윤석열 캠프에서 청년 보좌역을 지냈습니다. 여성 장애인이어서 사회적 약자를 대변할 수 있다. 이런 이름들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정양석 전 의원도 거론이 되고 있고요. 지금 뭐 논란이 되는 사람들은 모두 피한다, 이렇게 주호영이 하면서 억지로 억지로 끼워 맞췄다는 느낌입니다. 지금 비대위원을 거의 다 왜 비대위를 해야 하는지 비대위의 성격, 기간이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혁신형 관리 비대위라고 하는 등 전당대회도 내년 초 이야기까지 나온 마당이어서 비대위원 구성부터 어려웠다라는 게 짐작이 되는 대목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지금 비대위에 참여를 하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의원총회에서 이 이야기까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뭐 굉장히 시간을 급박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또 화상회의고 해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대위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것보다는 내일 재판이 있으니까 재판을 지켜본 뒤에 이후에 자신의 진퇴를 묻겠다, 자신의 재신임 여부를 의원총회에서 묻겠다라고 밝히고 비대위를 출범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게 합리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국위에서 국민의힘은 비상상황이다 라고 결론을 내린 이 비상상황의 가장 큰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준석, 이 권성동이지 않습니까? 이준석과 권성동의 책임 부분은 피해갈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권성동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이준석도 굉장히 어려운, 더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된다라는 부분도 정무적으로 한번 판단해 볼 부분입니다. 권성동은 치명적인 실수를 너무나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어차피 재신임을 묻지 않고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경우든 국민의힘 의원들 대부분이 권성동에 대해서 뭐 찬성하든 반대하든 모두 다 재신임 절차는 필요하다라고 의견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권성동이 선제적으로 먼저 내려놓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다. 그래도 책임 있는 자세다라고 하는 부분 지적을 합니다.
이준석이 계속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직접 공격을 하고 거의 뭐 윤석열 대통령 헐뜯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없습니다. 내용이 거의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이준석이 급기야 이제는 김건희 여사까지 공격을 했다. 소위 김건희 여사의 그 건희사랑 강신업 변호사 그 부분도 의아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하고 나섰는데 모두가 뭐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자신들을 자진 사퇴하라 뭐 이런 협상안이 왔다. 그런데 자기가 이런 지하에 거절했다라고 하는데 당대표인 여당의 대표인 자신에게 그런 협상 카드를 내밀 수 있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뿐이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는데 아닙니다. 이준석이 착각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에 대해서 뭐 이런 소소한 작은 모임에서 이 새끼 저 새끼 했다. 그게 소위 윤핵관들에게 이준석을 쳐라 라는 명령을 내린 것이 아니냐, 시그널을 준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준석의 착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위 친윤 대통령실에서는 이준석이 이렇게 어제 언론에 뭐 아침 저녁으로 나가서 인터뷰를 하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직접 공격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침묵을 지키는 이유는 이준석이 공격을 한답시고 하는데 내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 명분이 없다라고 하는 것, 둘째, 저게 오래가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준석 지지하는 세력이 너무 극소수고 그래서 저게 오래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일부 언론에서 이준석 띄우기죠. 소위 이준석 입을 통해서 뭐 윤석열 정부를 까기 위해서 지금 많은 언론에서 이준석을 당분간은 이렇게 활용을 하겠지만 내용이 거기서 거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당시부터 중요한 결정은 이준석 스스로가 포기했습니다. 당대표로서의 책임을 포기해버렸기 때문에 중요한 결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준석이 알지 못합니다. 사실은 선거 과정에서부터 또 취임하고 난 이후에 이준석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겠다고 공격하는데 이 새끼 저 새끼 한 것은 자신을 공격하라, 자신을 까라 라는 뭐 시그널이 아니냐 이랬는데 이 새끼 저 새끼는 여의도에서 사실은 뭐 저도 술자리나 이런 데 편한 자리에서는 정치인에 대해서 좀 마음에 안 들 때는 그런 이야기 얼마든지 합니다. 이준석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좋지 않은 감정을 갖고 있는 건 자기가 한 짓이 있으니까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죠. 그 부분을 <laughs> 가지고 그렇게 해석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준석이 얼마나 철이 없느냐, 떼쓰기를 하고 있느냐라는 부분이고요.
이준석이 여당의 대표에 대해서 자진 사퇴 이런 뭐 협상 카드를 가져올 수 있는 건 대통령뿐이지 않겠느냐 이랬는데 착각입니다. 이미 대선이 있기 전부터 이준석의 자진 사퇴 이야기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의원이라면 의원, 뭐 입이라면 입 모두 이야기를 했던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의 내부 총질이 문제가 있다. 여당 대표로서는 저 리더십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 이준석은 배신할 것이다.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성상납 부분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면서 많은 의원들이, 뭐 대부분의 의원들이 자진 사퇴하는 것이 답이다. 이준석이 그래도 도망갈 구멍 아니겠느냐. 누구나 했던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또 이준석에 대해서 자진 사퇴니 뭐 이런 형태의 이야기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중간에서 많은 의원들이 흔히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이준석이 이것도 침소봉대하고 있다, 부풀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준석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직접 공격을 하고 정말 이제 내부 총질, 국민의힘의 비상상황은 이준석의 성상납과 내부 총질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거기에 권성동의 결정적인 실수들이 이어진 것입니다. 이준석이 뭐 이걸 계속 자신의 성상납 부분만 이야기하면 됩니다. 이준석은 자신의 성상납 부분이 어떻게 됐는지 제대로 해명부터 하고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을 소위 까겠다, 언론, 일부 언론과 함께 그렇게 까고 있는데 내용이 없는 겁니다. 모두 다 나온 내용입니다. 강신업 변호사 이야기도 다 나온 내용이고, 자진사퇴 이야기는 뭐 국민의힘에서 사, 오 개월 된 이야기입니다. 공공연히 이야기, 누구나 했던 이야기들입니다. 이 새끼 저 새끼 흔히 뭐 이 좋은 건 아닙니다. 흔히 좋은 것은 아닌데 특히 뭐 이렇게 좀 나이 든 쪽에서 술자리 내는 편한 자리에서는 정치인을 부를 때 좀 뭐 기분 나쁜 이야기를 할 때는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것 예사입니다. 그거 뭐 이준석은 이 새끼 저 새끼 안 한다 이러는데 안철수에게 과거에 뭐 병신 새끼까지 했지 않습니까? 이준석이 침소봉대하고 있다. 침소봉대를 하는 것은 설득력이 없기 때문에, 새로운 내용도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일부 언론이 전 여당 대표 입으로 대통령을 까니까 어 이게 뭐 무슨 시청률이 좀 나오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이준석이 저렇게 설치겠지만, 이준석이 그러니까 자신이 추구하고자 하는 정치, 전망, 앞으로의 비전 이런 부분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저게 이준석이 의도한 대로 여론전이 계속 장기화될 수가 있는데 이준석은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내공이 없습니다. 이미 다 드러났죠. 그래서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실 친윤 쪽에서 이제 반응하는 것, 침묵으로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흔히 또 뭐 최재형 의원을 비롯해서 몇몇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을 또 안아야 한다, 같이 손잡고 가야 한다, 그럴 여지가 남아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준석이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모든 태도를 바꾼다면 언제든지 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손을 잡지 않습니다. 이준석은 이미 윤석열 대통령과 완전히 완전히 등을 돌리고 원수가 되면서 자신의 정치적 활로를 찾아보겠다고 저런 어리석은 판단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준석이 반성하고 뭐 사과한다고 해서 손을 잡아주면 이준석은 또 저 짓을 되풀이합니다. 이준석은 지난 일 년 동안 계속 그걸 보여줬습니다. 지금 와서 무슨 뭐 타협을 한다든지 이런 이야기는 정치적 감이 떨어지는 부분이다. 앞으로 책임감 없이 전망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침묵하고 이준석은 경찰 수사입니다. 경찰 수사를 지켜본 다음에 당에서 윤리위를 다시 열어서 지금 계속 쌓이고 있는 저 내부 총질에 대해서 제명 절차를 받는 것, 그것이 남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이준석의 저런 여론몰이, 나름대로는 뭐 여론몰이를 해서 정치적 공간, 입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것인데 저건 성공할 수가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가 내놓을 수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공격이 자료가 없습니다. 팩트가 없습니다. 기존 뭐 나왔던 언론에서 많이 얘기됐던 그런 걸 되풀이할 뿐이다. 이준석이 갖고 있는 정보도 거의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계속 이야기하면 할수록 자신의 정치적 입지만 줄어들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패륜 이야기까지를 하지 않습니까? 이준석이 지금은 국민의힘의 비상상황이 아니고 대통령실이 비상상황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계속 남 탓이고 떠넘기기입니다. 이준석은 성상납만 이야기하면 됩니다. 지금은 국민의힘의 비상상황이다 라고 하는 건 전국위가 내린 결론이고, 이 국민의힘의 비상상황, 이 부분을 초래한 사람은 이준석이다. 이준석의 성상납과 내부 총질이다. 그리고 권성동의 결정적 실수들이 이어졌다. 이준석의 처신에 대해서는 이제 뭐 말할 것도 없고 권성동이라도 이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 비대위를 앞두고 내일 재판이 있는 만큼 권성동이 이 부분에서 오늘 의원총회에서 이 재판이 지나고 난 다음에 자신의 재신임을 묻겠다라고 밝히는 것이 책임 있는, 그래도 책임 있는 자세다라는 점을 짚고자 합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